반갑습니다. 코인월드의 알파조입니다. 오늘 엑스알피 리플의 가격이 3,900원 위로 돌파를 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다시 중요한 100일선 이평선까지 돌파를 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자리로 다시 들어서려면 제가 4,000원 구간까지 다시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부터 이번 주가 관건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번 달 말부터 11월 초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악재들, 관세 전쟁에 대해서 안 좋았던 이슈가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관세 전쟁에 대해서 협상을 이뤄지게 된다면 호재로 시장은 받아들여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관세에 대한 협상 타결이 기대할 수 있다는 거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미국 정부 셧다운까지 해결이 된다고 하면 이 또한 호재로 작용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곧 있을 29일에 금리 인하에 대한 결정 발표가 있죠. 이것 또한 높은 확률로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는 페드워치의 결과에 따라서 금리 인하 또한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대감으로 반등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또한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올라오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알피 리플의 중요한 갈림길이 될 수 있다는 이번 주가 되겠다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리플에 대한 시장 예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는 여기서 바로 이 100일선을 뚫어준 후에 이 상단, 구름대 상단과 볼린저 밴드 상단 구간을 저항을 막고 조정 구간을 보인 후에 다시 상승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이 저항 구간을 크게 조정을 맞는다면은 하락이 크게 나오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3,000원 구간까지 다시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되겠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시장의 영향을 좋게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잊지 말고 미리 리스크 대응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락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항상 가정해 두고 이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를 짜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게 가장 좋다는 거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같이 체크해 볼 텐데, 굉장히 긍정적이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는 이 비트코인도 이 볼린저 밴드 중단과 동일한 21선을 강하게 돌파한 후에 이 구름대 span 구간까지 올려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다시 볼린저 밴드 상단 1억 7,700만원 구간을 한 차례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이 보여질 수가 있다는 거고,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이 다시 신고가를 갱신하고 말씀드렸던 1억 8천 구간부터 1억 9천만 원 구간에서 우리는 숏포지션 대응을 준비해야 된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에 있던 수급들이 이제 이더리움이랑 알트코인들 XRP 쪽에 수급이 넘어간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alt 불장의 시작이 올 수가 있다는 거고, 거기에 더불어서 XRP ETF가 승인되면서 이 XRP가 alt들의 대장이기 때문에 이 XRP가 ETF 승인이 된다면 그때 엄청난 alt 불장이 올 수 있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이더리움 또한 alt들의 대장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같이 체크를 해볼 텐데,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제가 이제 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은 상승이 나올 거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중심선까지 뚫어주면서 단기 21선을 뚫어주면서 비트코인과 같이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요. 여기서 비트코인의 움직임보다 훨씬 강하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이 하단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21선과 이 구름대 span 구간을 강하게 들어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제 이더리움의 강한 상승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예측이 안 되지만 대략 700만원 부근에서 900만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 상승이 나올 동안 이제 알트코인들은 여기서 100% 상승부터 500% 상승 이런 불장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중하게 지금 매수할 포지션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반대로 비트코인은 이제 고점 부근에 거의 다 와갈 때 숏포지션을 대응하면서 하락에 대한 리스크 대비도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XRP 리플의 ETF 신청 기한이 원래 10월 25일부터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미국 정부의 셧다운으로 인해서 지금 자동으로 연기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연기가 좀 풀리는 시점이 언제일지는 미국 정부 셧다운이 해결이 되는 시점부터 이제 ETF 승인도 같이 나올 텐데, 그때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호재로 작용할 거고, 이제 말씀드리는 관세 협상부터 시작을 해서 미국 셧다운, 그리고 금리 인하, 그리고 ETF 이렇게 네 가지가 이 시장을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호재 이슈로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지금 이제 이번 주에 관세 협상을 진행하게 된다면 시장에 좋은 반응을, 긍정적인 시장의 반응을 끌어낼 걸로 예상이 된다는 거고, 거기에 더불어서 셧다운 또한 해결이 된다고 하면은 시장도 다시 좋은 흐름으로 돌아올 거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금리 인하가 이제 먼저 이번 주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올 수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더 강한 상승 매수세를 일으킬 수 있는 이슈가 셧다운과 ETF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두 개씩 지금 시장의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중요한 이슈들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관세 협상부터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낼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거의 마지막으로 ETF가 상승의 정점을 알리면서 폭발적인 상승세를 만들어낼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ETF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린 거죠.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ETF를 강조드리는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ETF가 승인이 되고 나서 무려 5배에서 6배가량 상승했다는 거고, 아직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상승세의 패턴과 작도들을 이 XRP 리플에다가 대입을 해봤는데 엄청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당시의 패턴과 놀랍게도 일치한 부분들이 많았다는 거고, 비트코인 ETF 승인과 XRP ETF 승인의 놀라운 비밀들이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일정들을 확인해 보게 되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곧 승인 기한이 나오게 되면은 엄청난 수익률이 나올지 모른다는 전망, 시나리오들을 전부 요약해서 이 XRP 대응 전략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리플 대응 전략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은 이 세력이나 기관, 고래들의 평균 매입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추적해서 산출하고 전문 트레이더들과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뒀고요. 이 안에는 말씀드렸던 ETF 승인 이후의 시나리오, 상승 패턴, 재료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미국 정부의 움직임부터 ETF 승인 후에 시나리오, 상승 패턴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거고, 바쁘셔서 보기 어렵거나 이해하시기 어려우시다면은 오른쪽에 있는 적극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렇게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대응 가능하게 만들어 뒀습니다. 원래는 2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모바일로도 보실 수 있게 한 페이지로 딱 요약해서 정리를 해뒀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급등 코인이라든지 단타 대응이 굉장히 어려우시고 힘드시다고 최근 구독자분들의 피드백을 받았는데, 이전 영상에서 돈 버는 기계 개발 성공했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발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이 초보자분들도 쉽게 작동할 수가 있고, 나만의 매매법을 대입해서 원하는 수식값을 넣어서 그 틀 안에서 자동으로 매매가 돌아간다는 겁니다. 내가 하루 종일 매매창을 들여다보지 않아도 알아서 매매가 돌아가는 프로그램이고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 차례 backtesting 결과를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7번의 매매 중에 단 한 차례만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 6번의 매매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돼서 시드가 대략 20% 정도가 불어났다는 겁니다. 그만큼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해주기 때문에 수익이 쌓이면서 시드가 불어난다는 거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100% 무료로 XRP 대응 전략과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게 준비를 해뒀고요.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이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 하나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간단한 설문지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받으실 XRP 비밀 대응 전략과 자동 매매 프로그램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여기에 구독자님들 번호 010-4568-6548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고 제출하시면 설문지가 간단하게 완료가 됩니다. 여기다가 제가 예시로 이렇게 써드렸지만 여기다가 우리 구독자님들 대응 전략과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받으실 번호, 구독자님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제가 무료로 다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잊지 마시고 XRP 비밀 대응 전략 체크하시고 자동매매 프로그램까지 체크를 하시고 연락처 정확하게 입력을 하신 뒤에 제출 버튼까지 완료하셔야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신청 남겨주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슈가 좋게 나올 관세 이슈를 좀 체크해 볼 텐데, 중국 100% 관세를 매겼던 게 사실상 철회되고 있다는 뉴스 기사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시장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강한 매수세를 일으키고 있다는 거고요. 기사 내용을 조금 살펴보자면은 베센트 장관이 중국과 이틀에 걸친 고위급 무역 회담 후에 CBS 인터뷰에서 100% 관세 위협이 사라졌다고 보고 있다. 마찬가지로 중국도 전 세계적인 희토류 수출 통제를 즉각 시행하겠다는 위협도 사라졌다고 얘기를 하면서 사실상 철회됐다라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오는 30일에 정상회담을 나흘 앞두고 나서 무역 합의에 대한 청신호가 켜진 중요한 긍정적인 이슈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긴장된 토론 속에서 양국의 승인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트럼프라든지 시진핑이 안 좋은 소리를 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협상이 된다면 시장에 강한 매수세를 이끌 수 있다라는 거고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대표단이 정상회담을 앞두고 조율을 굉장히 좋게 맞췄다라는 거고, 나흘 뒤에 부산에서 담판을 짓게 되는데 그때 협상이 타결이 된다면 시장은 또 굉장히 좋은 긍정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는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다시 XRP 차트로 돌아오게 돼서 지금 관세 전쟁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협상이 됐다는 소식까지 상승이 나온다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 박스권 안으로 다시 들어오게 된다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조정 구간을 보이다가 한 차례 떨어질 쯤에 셧다운이 해결이 된다고 하면은 다시 상승 방향으로 움직여 줄 걸로 예상이 된다는 거고요. 그럼 또다시 올라가다가 이제 고점에 대한 물량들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 미국 셧다운에 대한 이슈까지 다시 방향을 돌리는 호재 이슈가 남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관세에 대한 게 굉장히 큰 상승을 만들어내고 또다시 하락을 보일 때 미국 셧다운이라든지 ETF라든지 다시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제가 저점에서 계속해서 엑스알피 리플을 사 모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런 겁니다. 지금 기회는 없어졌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상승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계속 엑스알피 리플을 사 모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리플을 모아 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절대 100% 몰빵하고 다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 시드 중에 90% 이내로 리플을 모아가는 전략을 선택하셔야 되고 나머지 50%로 시드를 불릴 단타나 급등 코인을 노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빠르게 시드가 불어난다는 좋은 전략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저는 누굴 따라 하시고 따라 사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고 나만의 매매법, 나의 관점을 길러 가시는 게 각자 본인만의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공부하시고 연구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많이 바쁘셔서 그럴 여유가 많이 없으신 것도 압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 트레이딩에 도움되는 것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드릴 수 있게 선물을 준비해 뒀는데, 첫 번째로는 바로 이 AI 시그널 지표입니다. 이 AI 시그널 지표가 언제 사는지 그 초록색 buy라는 초록색 신호를 나타내게 되고요. 매도할 때 셀이라는 빨간색 신호를 보여줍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초록색 신호에 사서 빨간색 혹은 이 X 표시에 매도를 할 수 있게 타점까지 전부 다 알려주는 신호기 때문에 우리가 단타하거나 중장기 전략으로 가져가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초기 자금 500만 원으로 5,700만 원을 만드는 555 프로젝트 3기를 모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555 프로젝트가 뭐냐면 500만 원으로 50일 동안 5%의 수익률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이 복리 구조를 활용한 목돈 만들기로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500만 원으로 5%의 수익률이 나오게 된다면 25만원 정도의 수익금이 나오게 됩니다. 이 수익금을 다음 진입할 때 합쳐서 진입하게 돼서 또다시 5%의 수익률을 내게 되면은 26만 2,500원의 수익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50번 반복하게 된다면 500만원으로 5,700만원이라는 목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복리 구조를 활용한 중요한 매매 전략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500만원으로 대략 5천만원의 목돈 같이 만드실 수 있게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보답의 의미로 꾸준하게 도와드리는 의미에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고, 감사한 마음에 제가 비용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비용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신청해서 얼른 줄 서시기만 하면 되고요. 제가 지금 이 555 프로젝트를 기존에 저랑 매매하시는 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 2기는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3차 신청하실 분들은 2기가 마무리되는 대로 신청 주신 분들 전부 초대해서 3차 인원 편성 빠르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인원 편성 도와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신청 남겨놔 주시고요. 지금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2기 진행 현황을 알려드리면은 9월 중순에 비트코인 숏포지션으로 이렇게 2%의 수익 창출을 1차적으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 이렇게 하락할 때는 종목 추천이나 타점이 나가지 않았다가 이제 반등에 나올 조짐이 보였을 때 2회차 종목으로 아발란체라는 코인으로 이렇게 현재가 44,110원에서 목표가 47,000원, 손절가까지 짚어드리면서 알려드려가지고 아발란체 48,840원에 도달했을 때 수익 실현 완료가 됐다고 알려드리면서 2회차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AWE 코인을 105원에 추천드려서 목표가 111원까지 알려드리고 목표가보다 더 높은 113원에 수익 실현하면서 세 번째 타점까지 수익 실현으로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일지를 적어드리면서 500만원으로 580만원까지 단 세 차례에 만들어 갔고, 4회차 종목은 옴니 네트워크라는 코인으로 5,800원 구간에서 진입할 수 있게 알려드리고 6,300원에서 마무리를 하면서 4회차까지 잘 마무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하락장이 이어지고 나서 이렇게 AWE 코인을 다시 158원에 알려드리고 173원에 목표가 도달하지 않았지만 중간에 빠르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알려드리면서 지금 5회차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5회차가 마무리가 되면서 누적 수익률은 31%를 기록하고 500만원으로 시작한 자금이 678만원에 도달하면서 지금 5회차까지 마무리가 다 되었고요. 이제 6회차 진입한 상황이다 보니 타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니 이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2기가 마무리되는 대로 3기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게 타점을 안전하게 잡아드리고 있고, AI 시그널 지표나 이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555 프로젝트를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간단한 설문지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AI 시그널 지표라든지 아니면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인 이 555 프로젝트 3기 대기자 신청까지 체크를 완료하시고 여기다가 연락처 010-1234-1234 정확하게 기입하시고 제출 버튼까지 완벽하게 누르셔야 저한테 전송이 되니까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 AI 시그널 보내드리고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완벽하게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예시로 3333에 3333으로 적어드렸는데 이렇게 똑같이 보내시면은 제가 AI 시그널이나 리플 비밀 대응 전략 이 프로젝트 신청까지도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독자님들 번호를 이렇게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을 눌러 주셔야 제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 꼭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보내주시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파조였습니다.